안녕하세요. 장난 아니네. 이 정도면 저렴한 편에 속해. 그치?
음.
아, 이거 진짜 푸짐해. 이제 봐요. 와, 탱글탱글. 완전 잘 밴 느낌인데?
음. 음. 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진짜 이거 봐봐.
음.
대박.
이거 엄청 맛있어.
면발을
음. 맛있는데?
이쯤에서 한 잔 해주는 게
음. 맞아.
표고버섯 들어서 더 맛있어.
음. <clears throat> 나 지금 방금 표고를 먹었거든?
음, 완전 진해.
표고 향이 아주 진하네. 음. 어.
갑오징어 한번 드셔보셨어?
아니, 먹었어. 아주 보들보들하게 먹었어.
완전, 완전 말랑말랑.
근데, 그래, 국물은 맛있어. 좋아.
갑오징어 먹다가 오징어 못 먹겠어.
못 먹지. 음.
<laughs> 근데 오징어 특유의 맛은 맛있어.
음.
질긴 편은 아니야.
어우.
아, 국물 너무 좋다. 꽃게도 들어가 있고요. 표고도 들어가 있고요. 짬뽕으로만 두 그릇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여기 진짜 맛있다. 좋다.
나 이거보다 살짝 더 매워도 될 것 같아.
아니, 더 먹어봐. 국물 나 지금 천천히 먹고 있어서 그런데 나봐봐.
근데 딱 먹기 좋게 얼큰해. 이거 짱. 할 것 같아서 난 걱정이지.
아니야. 불편하진 않아.
군만두가 왕군만두네.
왜?
아, 국물. 부먹해서 나왔습니다. 아쉽네요.
왜?
아쉬워요.
찍먹하고 싶었어?
네. 소스가 안 묻은 부분. 오빠.
음. 아, 면 죽이네.
아, 이 면발. 아, 이 면발이.
이거 약간
아, 이거 다 흡수시키는 면발이야.
그러니까
응. 아, 오프숄더?
어
뭐예요? 아, 지금 오프숄더 뭐예요? 지금.
저기 뭐 집에서 안 먹고 갈래? 뭐 <laughs> 그거랑 마찬가지지 뭐.
<laughs>
<laughs>